자, 서영교, 윤석열이 박은정을 잡으려다 못 잡았고, 이성윤을 잡으려다 못 잡았고, 서영교를 잡으려다 못 잡았고, 박지원을 잡으려다 못 잡았다. 위원장이라는 사람이 가만히 있기라도 하지. 아니, 서 의원은 왜 나를 빼놓습니까? 편파적입니다. 라고 이렇게 또. 근데 윤 대통령한테 추미애 위원장이 이게 탄압을 당했다고요? 반대잖아요. 자기가 탄압해가지고 윤석열 검찰총장을 대권 주자로 만든 게 본인이면서, 그래서 곽규택 <laughs> 의원이 못된 짓을 많이 했으니까 그렇지. 그러니까 법사위원장이 발언 삼가세요. 못된 짓이라니. 그러니까 서영교, 이 곽규택 의원이 곽씨니까 이렇게 표현한 것 같아요. 못된 짓은 꽥꽥이가 제일 많이 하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아, 그런데 국민의힘 곽규택 의원 여기에 지지 않습니다. <laughs> 문장도 아니에요. 그냥 한 단어를 던졌습니다. 서팔계! 라고 <laughs> 이렇게. 그러니까 이번에는 최혁진, 야, 말하는 싸가지 저거, 이렇게 또 이야기합니다. 그러니까 꽥꽥이, 서팔계, 싸가지까지 등장한 거예요. 여기에 대해서 추미애 위원장도 곽규택 의원에 대해서 서팔계라는 명칭을 썼다라는 것만 거론하면서 한 번 더 하면 발언 제한이나 퇴장 조치를 할 수 있다. 야, 나경원 의원이 여기 이제 같이 참전한 거죠. 왜 서 의원이 한 발은 빼고 얘기합니까? 그러니까 편파 운영이란 얘기를 듣는 겁니다. 라고 <laughs> 아주 그냥 개판 됐어요. 개판. 네.